어, 몇 가지 좀 특수한 문장 같은 경우에는 반례를 알아둬야 된다. 기역 같은 경우에는 함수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모두 어떤 특정한 값에서 연속이면 함수 얘는 보통은 다 연속이거든. 응? 그래서 근데 음, 이것이 문장을 판단성으로 판단할 때는 우리가 문제에서 풀 때는 요것을 연속이게 만들어서 풀지만 아닌 반례 같은 걸 하나 알아두세요. 에프엑스는 x, gx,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런 식의 어떤 특수한 어, 분수꼴이 된다 라고 했을 때 합성함수를 구하면 음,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일 플러스 지엑스는 일 이런 식으로 문제를 쓸 수 있죠. 그럼 얘는 어떻게 돼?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음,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분의 일 이런 식의 꼴이 되니까 어, 얘는 어, 뒤집어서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나온다. 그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돼? 음, 원래는 요 식에서는 얘들이 평행이동을 한 거잖아. 그래서 얘가 축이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이렇게, 아이고 그림 잘 그릴 이렇게 에프엑스 그림은요, 원래는 어, 마이너스 일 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이동을 해서 어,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고, 얘는 어, 플러스 일 쪽으로 이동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그림이어서 둘 다 사실 여기 어, x는 영일 때 다 연속이 된다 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합성함수를 해버리면 얘는 어떻게 되지? 일 마이너스 x분의 일이 돼서 얘는 오히려 y축으로 올라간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 마이너스로 가는 거죠. 그러면 일 점을 지나고 어 일 점을 지나고 어 이런 그래프가 나온 거지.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. 그러니까 영 콤마 일을 초점으로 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. 그래서 얘는 그 아예 닿지도 않죠. 연속이 아니게 된다. 이런 사례를 꼭 알아두시면 되겠어요. 네. 자, 이번에는 뭐 하는 거야, 씨발.